아빠, 카라 왜 그래, 카라? 어? 염색하려고? 바닐라 라떼 좋아해요? <laughs> 엄마, 몇 시에 나가?
왜?
<laughs> 또 김밥을 했네? 딱부부.
나부부.
얼마나 전 안 살이야?
아, 얼굴을 하지 마. 뭘 묻었지.
아니, 나 봐봐.
왜?
나 봐봐, 엄마.
왜? 너 코 찍으려고 그러지.
아.
제가 할게요, 어머니.
어느 세월에 하냐, 니네들이 하면.
제가 할게요, 어머니.
오늘 저녁에도 못할걸?
카라 왜 그래, 카라? 어? 카라 왜 접어놨냐고. <laughs> 염색하려고?
어색할 때가.
바닐라 라떼 좋아해요? <laughs>
머리가 짧아서 아빠는 조금만 해.
음. 맨날 이렇게 해줘?
응.
얌전하네, 아빠.
야, 구박 얼마나 하는지 아냐?
무슨 구박? 가만히 있으라고?
그럼.
근데 머리숱이 없는데?
이게 왜 까만색인데 탈색이 그렇게 되지? 아주 흑색.
머리 다, 어?
아빠, 머리가 다 빠져.
소갈머리가 없어. 그래서
아빠 진짜 머릿수는 엄청 많았는데.
이게 근데 그
소갈머리가 없는 거야. 주변, 주변 머리는 있는데. 여기 여기 음. 머리 들어요.
<laughs> 너무 막 바르는 거 아니야, 엄마?
아, 이렇게 발라야지. 여기 기민머리는 여기부터 하얀데.
아니, 손으로 좀 해주고 해. 왜 울어?
뭐,
아유, 뒤에서 보니까 할아버지 같네.
할아버지지 그럼 뭐. 야, 옛날 같으면 장수무대에 나와서 에고 대고 날 나이인데.
오호호호.
나중에
아, 할머니도 없어. 어머, 아빠 이렇게 찍으니까 너무
<laughs> 없어.
머리가 너무 없어.
아, 여기 그때 염색약 잘못 써서 그래요.
아,
머리 나는 거를 그 콩밥에 먹잖아 요새. 가발 사줄까?
야, 야, 뒷머리는 많지 아직.
아빠 뒷머리 맞네.
그걸 그렇게 됐더니 머리야. 근데
어머, 근데 여기 이렇게 머리가 없지 않아?
여기 염색약 잘못 써서 그래.
그만해, 두피 다.
아, 이거 있는 건 다 써야지.
아, 나 미치겠네 정말. 두피 다 벗겨지겠어.
이거 왜 안 벗겨?
아유, 본인이 좀 벗기지. 이 머리를 들어, 왜 머리를.
염색은 얼마 만에 한 번씩 해? 한 한 달?
아빠는 한 달에 한 번.
유튜브 중독남.
유튜브 중독자. 맨날 유튜브야.
잠수함.
중독.
이 중독돼.
무슨 중독이야 이 사람은.
중독이지. 자다가 일어나서도 유튜브 뭐가 번에서 보면은 이거 보고 안 돼.
왜 잠이 안 오니까, 잠이 안 오니까 이거 보면 또 잠이 오니까 또
나는 높게 지내요. 하나, 둘, 셋, 넷.
이런 거 있잖아. 이런 걸 잘 봐. 헬기가 공격하는 거야. 깜깜한 밤에 이거 봐라. 적외선을 해서 이게
좀 도와줘, 아빠. 엄마가 저렇게 발뒤꿈치하고 하면은
아, 저 아빠가 해주고 싶어도 엄마는 그런 게 못마땅해.
어디 봅시다. 잘 익었는지.
<laughs> 과일이야?
십 분 안 됐어.
잘 익었나?
오 분 더 있어야 돼.
오, 세상에.
<gasps> 오!
맨날 내가 이렇게 해주는 걸 아빠가 알랑가 모르겠어.
그러니까 아빠 엄마 없으면 못 살아.
늙어도.
그러니까 엄마가 나보다 더, 더 잘해.
오래 살아야 돼?
빨리 감으라고.
안 맞아?
어.
어, 닫다 이거. 이게 닫다.
어휴, 여기 다 묻었네.
어, 커튼을 닫대.
아이씨, 호텔 맨날 그래. 먼저도 그래갖고 내가 빨았는데. 아, 정말. 아, 그러니까 먼저도 커튼에 다 가지고 여기 봐봐. 먼저도 이렇게.
어, 물들었어.
맨날 숙이라 그래도 말도 안 들어.
아빠, 아빠, 내가 할, 잠깐만, 칫솔 봐봐. 칫솔. 그렇게 이빨 세게 닦지 마.
음.
어디 머리 좀 봐요. 오, 까매졌어? 오, 젊어졌어?
그러려고 염색하는 거지. 됐어.
끝!